자, 우리 개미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예. 자, 오늘 간만에 어, 여러분들 또 이색적인 식당을 제가 여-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이 어디냐면은 군산 어, 비행장, 예, 비행장이거든요. 비행장에 위치한 어떤 어, 부대찌개 집인데 어, 저 혼자 오지 않고 오늘 제가 특별 또 게스트를 초대를 했습니다. 예, 그 게스트 저랑 정확히 한 십삼 년 전에 예, 저랑 같이 공연도 했었고 군산 토박이이자 군산을 대표하는 또 예술인이기도 합니다. 그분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마, 반갑습니다. 마술사 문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문태현.
네.
그래요. 아, 좋아요. 저기 있는 식당 또 네가 소개했잖아. 그지?
네.
어, 어?
여기가 좀 비주얼이 충격적입니다. 지금.
충격적이야.
네. <laughs> 네.
어, 그래? 조금씩 앉아있는 미모의 여인 누구야?
저, 제 여동생 오늘 데리고 왔어요.
여동생 출연해도 돼요?
네.
와세요, 나 여동생.
나,
아, 야, 세상에, 세상에. 아, 커플도 아니고 진짜 너무 너무 다정해 보여. 이 또 미모의 여인과 또 우리 또 군산 대표하는 또 우리 예술인 에, 문태현 군과 함께 한번 또 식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싱.
고고싱. 근데 제가 왔을 때는 간판이 완전, 완전 진짜 오래된 간판이었는데 지금 간판을 바꿨어요.
어, 어, 바뀌었네.
네.
어, 그래, 한번 가보자고. 와, 좋다. 야, 너무 진짜 보기 너무 좋다.
네.
진짜 난 내 여동생도 있거든.
네.
내 여동생 내 얼굴에 머리만 길어. 어? 근데 여기는 좋은 유전자를 갖고 있네.
음.
아주 귀염상이고 호감상이야, 진짜. 어메, 세상에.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한 번 정도 먹어보면은 또 색다른 느낌으로 먹을 수가 있겠네, 그지?
네. 제가 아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나서 사람들이 점점 오기 시작했어요.
음.
예.
어, 네.
주물이었네. 햄버거를 하나만 먹어.
어메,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 고기하고. 어, 비주얼 느낌이 있어요, 일단은요.
치즈 들어있어요. 음.
음.
음. 초장, 초장에 이까시마라고 이걸 주시는데. 음.
음, 괜찮네.
음.
괜찮은데?
맛깔나게 먹는 장면 한번 보여줘.
어, 야, 예쁘다, 야.
아.
모델이네. 모델이야, 완전.
맛있어. 잘해줘.
음. 다 천차만별이에요, 약간 맛이.
음. 아, 느낌 있다.
어?
오픈.
우리 또 문태현 마술사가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했던 햄버거. 야, 이 느낌이네.
예, 이렇게 지금 보면은 모두를 아, 네, 토마토, 계란, 고기, 이거 고기도 직접 점이시는 거고, 양배추, 양파, 네, 네, 네.
계란 후라이, 계란, 고기, 양배추, 빵, 은박지,
<laughs> 아, 이건 중간에 이건 사과예요.
사과요?
네, 사과가 들어가요.
아, 오픈해봐. 일단 그거, 그거 봉다리 한번 까봐야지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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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어우, 육즙 나온다. 이거 과즙.
음,
맛있어? 괜찮아?
네, 맛있어.
우리 여동생 하나, 섭취 하나.
달콤해요.
아주 예쁘게 나올 거야. 아주 걱정하지 마요. 제가 편집을 살려볼게. 걱정하지 마. 어, 어차피 원판이 이뻐. 괜찮아.
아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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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 야. 어때요? 맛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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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 야. <laughs> 이미지 다 그냥 파괴시켰네, 그냥. 음. 야, 고기가 괜찮은데?
네, 고기 괜찮다니까요.
어.
직접 점인 거라 시간 있으실 때 막 이렇게 점여 맛있게.
음.
네, 고기도 괜찮고 사과에 약간 맛있어요.
햄버거 괜찮네. 햄버거 느낌 있어요.
음, 음,
음. 햄버거 느낌 있네. 저는 여기 오면은 부대찌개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햄버거 추천드려요. 햄버거.
음,
그죠? 음, 햄버거 먹으러 한번 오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재료를 엄청 좋은 재료를 써요.
네. 아, 햄, 아, 그 햄버거 맛있더라고요. 음,
내가 돈 주고 사 먹는 사람 입장이 돼야지. 녹두나 뭐 참깨나 전부 이게 좋은 저 매실이나 개, 개복숭아 그런 거 다
음, 음, 네네. 음, 음,
음.
원료 그런 걸 다 넣어요.
음,
그래서 달콤하구나. 그 약간 예.
그렇죠. 예.
음. 그럼 가게 오픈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한 십육 년 넘었지.
십육 년 넘으셨어요?
음.
어, 영업 몇 시까지 해요, 여기는요?
여덟 시 반까지는요.
아,
이 손님이 하여튼 그렇게 해요.
예, 알겠습니다.
네, 현금 안 돼.
에헤, 에이, 현금 드려, 현금 드려야지.
아예. <laughs> 아, 현금, 아, 현금.
현금.
아, 네네네.
어, 내가 샀다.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라고. 어? 수고하세요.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눈이 부셔요? 아, 이 미모 때문에 눈이 부셔. 아, 네. 지금 너무 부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먹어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햄버거가 너무 좋았다.
음. 예. 아, 햄버거는 진짜 독특해요. 여기 꼭 드셔보세요.
여기 오시면 햄버거 정도는 뭐 칠천 원인데 먹어볼 만하다.
음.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커피나 한 잔 때려가지 뭐.
네, 가시죠.
예. 비행장 근처라서 그런지 이런 어, 부대찌개 햄버거 파는 식당들이 눈에 띄네요.
이거 제 비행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제 배. 이거 제 손바닥.
이쪽도 다 미국 창고들이 있는 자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 보기에.
아, 야, 독특하다 느낌 있다 진짜.
예. 그러니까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결국엔 군산이라는 동네가 이 여기가 이제 거점이었어요.
음, 음,
김제나 이런 데서 농사를 지어온 거를 다 이쪽으로 가지고 왔어요.
음. 수탈에 갔으니까 갖고 와서 여기서 그렇지 일본으로 가는 거지.
예. 그래가지고 이 항구로 일본으로 바로 뜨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 창고들에다가 이제 쌀들을 쟁여놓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근처에 철길마을 가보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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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철길마을도 결국에는 그 쌀들이 들어오는 그 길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모든 길목이 다 이제 철길이 있어가지고 여 한가운데로 들어오게 돼 있었죠.
아, 아, 아.
예.
여보세요? 예. 참편한 국수. 아, 그래요? 아, 진짜 맛있어요? 됐네. 그럼 제가 백 박스 주문할게요. 참편한 국수. 여보세요? 예, 예. 예. 뭐라고요? 개미핥기TV 구독 좋아요?
아이, 귀여워.
아, 자기 오빠가 귀엽대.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상에 모르는 게 다 여기 있었네.
야, 연예인 왔다 갔네. 개그 콘서트 서태원이 갖고 내가 볼 때 모르겠다, 누군지를.
예.
오해수 몰라. 와, 연예인들 부럽다. 엘피판 제가 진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제가 봤던 엘피판 집에서 봤어요. 와. 이야, 옛날에 이런 텔레비전이 있으면 좀 잘 사는 집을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야, 이 다이얼 전화기. 나 집에서 옛날에 일일육 누르면은 일일육이 그 몇인지 알려주는 번호였고 일일사가 상호명 알려주는 번호였어. 지금도 있나? 와. 와, 인형 있네. 여기 인형 있고 여기 인형 있네. <laughs> 야, 이건 뭐대? 이 컴퓨터겠지?
고장났네.
인류 최초의 컴퓨터가 에니악으로 알고 있어. 야, 그 옛날 할머니 집 가면 볼 수 있는 이런 베개들이네.
질문, 질문.
네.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어, 이거 약방에.
오, 역시.
어.
야, 요즘 아이들 아니네.
저희 원래 시골 출신이.
어, 이게 약통이지, 약통.
음. 시금치, 시감이, 아, 시팡이다.
와, 느낌 있다 진짜. 어? 와.
그 커피, 그 물 뜨거운 거 나오는 거. 어.
와, 소주 봐봐. 이야, 세상에. 어? 솔담배. 어릴 때 제 외삼촌이 저에게 심부름을 많이 시켰었는데. 어. 야, 이 성냥. 야, 입영료 백삼십 원. 아, 칠 세까지 구십 원. 야, 김대중 대통령.
형님 뭐 드실 거예요? 네.
자, 왔어요, 여러분들. 야, 존나 여기 뒤에 바다 view도 있고. 나 진화만 다녀봤지. 야, 또 이렇게 또 느낌 있는 거 처음이네.
어, 여기는 가보셨어요? 여기 해양테마박물관.
어? 다 가봤지. 옛날에 나 군산 토박이라니까 다 가봤어, 진작에.
네, 아. <laughs> 그랬구나.
자, 군산에 나온 세계적인 마술사 문태현.
왈라.
군산에 나온 세계적인 미녀 문지윤. 어, 야, 정상 아니야. <laughs>
<laughs> 예, 아저씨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또 여기 앞에가 국도극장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있었던, 예, 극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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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지금 제가 있었던 <laughs> 사무실, 옛날 사, 사, 예, 사무실 그리고 공연장으로도 썼는데 어, 어디 사람들이 다 놀라는 게 이 골목이에요.
음. 옛날 사무실? 어, 어딘데? 뭐?
여기 골목이요.
이 골목에 사무실이 있었다고?
<laughs> 네, 예, 여기로 가면 있어요.
아, 진짜로?
무서워, 무서워.
예.
대박. 무슨 상황이야? 이 고양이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네, 아니 뭐 지금이야 이제 사람이 안 다니다 보니까 정리도 안 돼 있고 지금 제가 쓰는 공간이 아니라서.
어, 어,
근데 한번 보시죠.
어. 야, 이- 뭐야 이거?
터지나? 안 되네.
와,
이제 전기가 나가 나가 있어가지고.
와, 세상에.
지금 이쪽으로 오시면 불이 안 켜져서 지금 애매한데 옛날에
아니 뭐야 도대체 이거.
옛날에는 이제 알록달록하게 완전 폐가였던 데를 개조를 해가지고.
와, 야, 이거 뭐 영화 촬영지가 필요가 없네. 와.
예,
비밀의 방.
예.
아니 뭐야 이 갑자기 또. 야,
예. 저는 여기를 꾸미면서 군산에 대해서 매력이 생겼었어요. 예, 그 여기 옥상 보면은 view가 펼쳐져.
세상에. 참나.
여기서 이제 옥상 파티도 했었죠. 바베큐 놓고 막.
아.
확인 좀 시켜놔야 돼.
야, 여기 뭔데? 여기서 마술했어?
여, 여기서 공연을 했어요.
일 미터 마술?
일 미터 마술을 지금, 네, 커튼이랑 이제 그때는 이제 여기 좀 꾸며놨죠.
여기서 했어?
손님들이 올 수 있게.
와, 세상에 뭐 이런.
네, 사람들이 이제 후기 남기고 가셨던 것들 이렇게 좀 남겨져 있고.
어. 야, 그러면 잠시 뒤 마술 가능?
여기서요?
아니야, 여기서 말고 네 사무실에 가서.
<laughs> 아, 예, 사무실 가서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서 마술, 일 미터 마술했어?
네. 그래서 아직도 이제 그 막 이 밑에, 예.
야, 느낌 있네 진짜. 와.
여기 국도 이렇게 써있죠.
어,
이게 일제강점기 때부터 있었던 어, 이제 군산 대표의 어, 예, 영화관이에요.
어, 어, 영화관? 어, 국도 복합 영화관.
예.
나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이곳에 가고 싶어. 나 오락 시켜줘. 나 보글보글 하고 싶어. 테트리스 하고 싶어. 너구리도 하고 싶고 짱구도 하고 싶어. 아, 문 열어줘. 열어줘. 열어달라고. 무서워. 자, 군산 대표 세계적인 마술사 문태현 마술사의 마술쇼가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어떤 마술인가요?
형님이 저희 사무실에 오셨으니까 하나 또 짤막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우, 예.
어, 여기 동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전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동전이 두 개가 돼요.
오!
네, 두 개로 되고 또 이 두 개 동전 잘 보시면 여기서 잡아서 하나를 잡아주면 동전이 세 개가 됩니다.
오. 예. 와우.
그래서 하나, 둘, 셋. 또 이제 이 세 개의 동전 다시 하나, 둘, 셋 해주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동.
예. 둘, 셋. 와우, 잘한다. 박수 치는 사람이 없어서 미안해. 우리 현재 시청자가 박수 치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박수. 네, 자, 여기서 동전을 그냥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이 동전, 동전을 이렇게 놓고 동전 위에다 카드를 하나씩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상태에서 음, 지금 이렇게 잡아볼게요.
네. 네.
그리고 하나, 둘, 셋 해주게 되면 이동합니다.
네. 와, 순간이동 대박.
어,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동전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그렇죠. 예.
하나, 둘, 셋 이동하겠습니다.
둘, 셋. 와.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세 개의 동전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이제 마지막 동전 아직 하나가 남았는데 마지막 동전 잡아서
그렇죠.
해주게 되면 없어지고.
와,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세상에.
네. 저희가 원래 군산에서 저희가 아까 이제 공연장 지나오셨잖아요.
네.
일 미터 마술이라고 계속 꾸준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꾸-, 꾸준히 공연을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요.
음, 음, 못했고.
예.
자, 우리 방송을 보시는 군산, 전라북도 지자체 아니면 공무원분들, 우리 또 군산 대표 세계적인 마술사 문태현 마술사 섭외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럽게 힘드네요, 코로나.
예, 참고로 저도 마술했기 때문에 이 친구 실력을 아는데 마술사 중에서도 정말 인정받는 세계적인 마술사고 수상도 많이 했잖아, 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많이 했죠.
예, 진짜 이거는 지금 보여드린 것들은 정말 이 친구 재능의 백분의 일만 보여드린 거예요.
오늘은 가볍게 보내드렸, 보여드렸고 또 앞으로 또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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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